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변경 지명을 위한 당원투표 결과 안건이 부결됐습니다. 우리 경쟁력 있는 후보를 세우기 위한 충정으로 우리 당원들의 뜻에 따라 내린 결단이었지만 결과적으로 당원 동지 여러분들의 동의를 얻지 못했습니다. 절차와 과정의 혼란으로 당원과 국민 여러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 머리 숙여 사과드립니다. 당원 투표 부결로 비대위의 관련 결정들이 무효화되어 김문수 후보의 대통령 후보 자격이 즉시 회복되었고 내일 공식 후보 등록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단일화를 이뤄내지 못한 것은 너무나 안타깝습니다만 이 또한 저의 부족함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책임을 지고 제가 물러나겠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서는 우리 당이 이재명 독재를 막아내고 대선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짧은 기간이었지만 너무나 어려웠던 시기에 저와 함께 노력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뜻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